You should take a photo. Oh no, I'm about to go, yo. Shorty drop it low to pick it up. She like a yo-yo, and I'm getting so much.
이 영상은 맥북 프로 소개 영상입니다. 애플 special 이벤트를 보고 싶으신 거라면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자, 맥북 프로 공홈으로 넘어왔습니다. 더, 어, Touch of Genius. 이번엔 터치를 강조를 하고 있죠. 어, 맥북 프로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광고하고 싶은 것만 광고하는 거 보는 거 싫어해요. 자, 우리는 직, 조금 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인치, 이거 뭐야? 천사백구십구 불, 천칠백구십구 불. 아, 얘는 십오 인치 모델, 얘는 십삼 인치 모델. 잠깐만, 십오 인치 모델만 있는 건 아니지? 음, 깜짝이야. 자, 일단 Touch Bar 여러분들 뭐 아시죠? 뭐 아시다시피 Touch Bar. 그리고 가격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자, 일단은 색상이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실버 색깔이. 나중에 뭐 rose gold 맥북 프로도 나올 것 같다는 루머도 있지만 어디까지나 그건 루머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지는 않을게요. 자, 디스플레이, 어, 십삼 점 삼 인치의 엘이디 백라이트, 아이피에스 테크놀로지 이오육공 일육공공, 더블유큐에이치디 해상도 맞아요. 똑같아요. 음, 그리고 프로세서 이 점 영 기가헤르츠 dual core, dual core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정말 핵실망입니다. 왜 이 점 이, 그냥 이 기가헤르츠, 이 기가헤르츠죠? 이거 dual core에 붙이라고? 자, 그래도 Touch Bar가 있는 모델은, 있는 모델이랑 없는 모델로 나뉘네요. 있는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점 구 기가헤르츠네요. 어, 삼 점 삼 기가까지 터보 부스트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목하실 점이 생겼습니다. 저장 공간이 백이십팔 기가가 없어지고요. 이백오십육 기가로 베이스 모델이 깔려 있습니다. 자, 어, 그 다음에 메모리 같은 경우는 뭐 팔 기가 기본적으로 있고요. 그래픽, 자, 여러분들 그래픽은 조금 자세히 봐주세요. 자, 그래픽 같은 경우는 인텔 오사공 지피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피유 그냥 그래픽 카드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내장 그래픽이에요. 자, 옛날에 썼던 거는 인텔 아이리스 그래픽이 아니라, 아, 인텔 아이리스 그래픽은 맞지만 인텔 아이리스 육일공공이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물론 아이리스 육천백보다는 확실히 좋아졌겠지만 인텔 아이리스 그래픽 오삼공이라는 모델은 기본적으로 다 모든 프로세서에 탑재가 돼 있단 말이죠. 근데 이 모든 거에 탑재되어 있는 거를 그냥 거기서 조금 더 overspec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다 탑재를 하는 거는 너무 좀 아니지 않나 싶어요. 더군다나 맥북 프로 그리고 애플이라면 뭔가 조금 더 차별화를 둬야 될 텐데 차별화를 두지 않은 건 정말로 조금 아쉬운 점은 맞아요. 하지만 인텔 아이리스 그래픽 오사공 그리고 오오공까지는 어디서도 구할 수 없는 그런 그래픽이다 라는 거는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자, 다 달라진 거, 어, 아, 달라진 게 아닌 건 charging이구나. 난 changing을 알았네. 자, 투 Thunderbolt 쓰리 포트, 그리고 터치 아이, 터치패드가 있는 모델은 포 Thunderbolt 쓰리 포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Thunderbolt에서 알아서 여러분들이 충전, 뭐 디스플레이 연결, 연, 다른 디스플레이 연결, 뭐 Thunderbolt 유에스비 삼 점 일 다 알아서 하셔야 돼요. 다 알아서, 아, 알아서 하셔야 돼요. 그리고 헤드폰 잭은 또 용케 남겨놨어요. 그래요. 참 좋아요. 그건 잘했어요. 음. 그리고 뭐 카메라도 그리고 많이 좋아졌어요. 칠백, 칠이공 피 FaceTime 에이치디 카메라가 올라와가지고 예전에는 정말로 막 똥 사팔공 피여가지고 제가 그걸로 라이브를 키지 않는 이유가 너무 제 얼굴이 안 그래도 못생겼는데 반으로 뚝 못생겨지게 생겼다는 말이죠. 자, 비디오 support 요거는 파이브 케이까지 지원을 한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특히 인텔 그래픽 오사공으로는 파이브 케이 뭐 엄두도 못 낼 정도니까요. 자, 사이즈 그리고 무게 일 점 삼칠 킬로그램 내세울 거 없어요. 똑같아요. 빌트인 앱들 똑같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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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진 거 없어요. What's in the box? 육십일 와트 유에스비-C 파워 어댑터 다 똑같은데 파워 어댑터가 조금 달라졌고 파워가 육십 와트에서 육십일 와트로 올라갔다는 거, 그건 참 잘한 거죠. 뭐 잘했다고 칩시다. 음, 자, 그럼 중요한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Choose your new MacBook Pro. 자, 터치패드가 없는 모델은 천사백구십구 불. 요거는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들어가 있고요. 이 점 영 기가헤르츠 dual core, 아주 그냥 정말로 너무했네요. <laughs> Touch Bar 들어가 있는 건 천칠백구십구 불, 오백십이 기가로 바뀐 거는 천구백구십구 불. 옛날에, 옛날에 백이십팔 기가 요거는 천이백구십구 불로 뚝 떨어져서 파네요. 자, 십오 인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인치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구십구 불, 이백오십육 기가 Touch Bar 있고 Touch 아이디 있고, 아 잠깐만, 십삼 인치는 Touch 아이디가 없어? 있잖아. 어, 있네요. 그리고 뭐 프로세서 뭐 라데온 프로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외장 그래픽 성능을 충분히 낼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맥북 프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애플 티비 같은 경우는 그냥 생략을 했어요. 그리고 장애인들 같은 그 장애인들을 위한 그 접근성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많은 곳에서 테스트를 하지 못해봤고 아직까지는 검증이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좀 이슈가 될 것 같아가지고 요 문제는 잠깐 빼 잠깐 한 걸음 물러났어요. 제가 나중에 요 accessibility, 요 접근성에 대해서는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본 뒤에 알아, 어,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로 우리 토리티비에는 그런 여러분들 없으시겠지만요, 장애인 비하 발언 이런 여러, 이런 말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 이거는 저에 대한 배려뿐만 아니라, 어, 장애인분들에 대한 배려니까요. 음.
자, 그럼 간단하게 어, 마지막으로 읊어드리도록 할게요. 맥북 프로 바뀐 점입니다. 백이십팔 기가에서 이백오십육 기가로 베이스 모델이 바뀌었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유에스비 포트, 어, 차징 포트, 어, 다 사라졌어요. 유에스비-C 포트만 남아져 있다는 얘기죠. 이어폰 잭이랑. 그리고 인텔 오사공 지피유, 십오 인치 모델 같은 경우는 라데온 프로 지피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터치패드가 들어가 있고 터치 아이디 또한 지원이 됩니다. 애플 티비 같은 경우는 improved, 그러니까 개선된 시리, 앱스토어가 좀 더 발전이 됐고, 근데 아직까지는 한국에선 지원이 안 된다. Accessibility, 접근성, 장애인들을 위해서 어 이제 얼마나 삶을 좀 더 평화롭게, 평온하게 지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연구한 끝에 맥, 애플에서 나름대로 잘 만들었죠. 이런 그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좀 잘 엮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자, 아쉬운 점은 아이맥이 안 나왔다는 거고, 에어팟은 아마 지원이 될 거예요. 지금 킨 김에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에어팟즈 Wireless Magical 백오십구 불 아직까지도 안 되네요. 제가 예상했던 거는 하나도 안 맞았네요. 맥북 빼고는 아쉽다. 자, 이렇게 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정리 영상 어, 좀 길지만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찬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맥북 프로를 공수해 올 수 있다면 좀 공수해 와보고 싶네요. 이거를 산 다음에 삼십 일 안에 묻지마 반품이 되니까는 그냥 묻지마 반품을 시킬까요? <laughs> 그럼 너무 양아치 같은 거겠지? 자, 이상 토리티비의 토리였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찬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끝!
Make me feel, you make me feel.